자, 오늘은 요런 팀을 소개하는 웹페이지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마우스 오버하면 하나가 커지고 옆에 있는 애들은 좌우로 이렇게 찢어지는 그런 어떤 유아이죠. 그리고 모든 컨텐츠가 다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버하면 이제 보이는 이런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에 전체를 감싸고 있는 wrapper라고 하는 div 하나 있으면 편할 것 같고요. 그 안에 ul, li로 요 팀원들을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름은 뭐 팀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li의 클래스명은 팀 아이템, 그리고 이 안에 요 카드형 디자인을 별도의 요 div로 하겠다. 어, 우선에 요거는 일 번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li가 복사가 돼서 총 다섯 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기본 markup은 된 것이죠. 이 상태에서 이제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작업은 body나 ul 여기에 있는 기본 스타일 초기화다. 그래서 뭐 li에 있는 list style type 이런 거 없애줘야지 되겠죠. 그 다음에 전체 색상을 조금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. 어두운 색, 전경색은 좀 밝은 색 이렇게 해줬다. 그 다음에 wrapper가 있고 팀이 있죠. Wrapper는 전체를 감싸고 있는 div, 그 다음에 팀은 그 안에 있는 녀석. 이 팀이 실질적으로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이 되어야 하거든요. Aqua로 이렇게 색을 한번 변화를 줘봤어요. 그 다음에 이 팀이 요 가로 세로 중간으로 와야지 되니까 그것의 부모인 wrapper에게 display flex 한다. 안에 있는 팀이 컨텐츠 크기만큼으로 확 줄었죠? 이 상태에서 justify content를 center로 하면 안에 있는 얘가 가운데로 쉽게 온다. 그 다음에 align items center로 또 하게 되면 어, 세로의 중간으로 또 오게 된다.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끝났죠? 왜 그러냐면 요 wrapper의 height가 작성되지 않았으니까 auto란 말이에요. Height auto의 의미는 뭐냐? Wrapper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들의 높이다. 그러니까 wrapper가 여기서 끝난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고 세로 가운데 정렬이니까 당연히 적용이 안 되죠. 그래서 height를 백 브이에이치 viewport height로 지정을 해줘야 자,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기준에서 세로 가운데 정렬이 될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확대를 좀 할게요. 일이 다섯 개가 있네요. 실질적으로 얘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가 가로로 배치가 되어야 하겠네요. 그러면 이 팀에 역시나 또 display flex를 한다. 일, 이, 삼, 사, 오가 쉽게 가로로 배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markup을 좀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요 markup들인데 프로필을 만들면 되겠다. 우선에 이미지가 들어가면 되겠네요. 처음에는 red. 아유, 엄청 크네요. 다음에 div를 하나 만들게요. 마우스 오버하면은 튀어나와 있는, 있는 애들이 있죠? 그래서 프로필 컨텐츠라고 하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에이치 투로 이 사람의 이름과 직책을 작성하면 되겠다. 이걸 span으로 또 한번 감싼 이유는 이 씨이오가 밑으로 들어가게끔 할 거라서 그래요. 그 다음에 p 태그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있는 요 속에 텍스트 있죠? 요걸 넣겠다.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. 그러면 이런 컨셉으로 다른 컨텐츠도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추가를 했어요. 그럴싸하겠죠? 브라우저 줌 레벨을 조절을 해서 전체가 다 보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런데 지금 백 퍼센트가 이 상태란 말이에요. 왜 이렇게 크냐 라는 거죠. 이 이미지가 원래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좀 줄여 볼게요, 사이즈를. 팀이 display flex가 됐고 그 안에 있는 팀 아이템들 여기에 flex basis라는 속성 이용을 해서 사이즈를 조절해 줄 수가 있다. 백 픽셀로 조절해 볼게요. 안 된다. 이 안에 있는 이미지가 원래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. 팀 아이템 안에 있는 하위 선택자이자 그 안에 있는 이미지는 width가 백 퍼센트다. 부모 크기만큼 꽉 차는 개념이니까 어, 부모인 팀 아이템 지금 flex basis 백 픽셀 기준으로 꽉 찼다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 다음에 이 다섯 개가 가운데로 오면 좋으니까 역시나 justify content center로 잡겠다. 이런 식으로 뭐 하면은 되겠죠? 다음에 지금 에이치 투랑 p 태그 이런 것들 기본 스타일 초기화 해줘야 되는 거 어, 눈에 띄네요. 초기화를 해주고 브라우저 줌 레벨을 적절히 조절을 해서 작업을 더 해볼게요. 우선에 이 팀 아이템이 서로 조금 떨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마진 상하단 영, 좌우 뭐 십 픽셀 뭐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는 것도 좋겠네요. 다음에 배경색은 이제 없애고요. 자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프로필이 있죠?
실질적으로 요 카드 여기에 배경색을 어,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 무슨 색으로 줄까? 우선 좀 잘 보이게 이렇게 줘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프로필 안에 있는 컨텐츠가 있다. 요 아래쪽에 있는 얘네들이죠. 어, 얘네들은 우선의 배경을 좀 잘 보이게 이렇게 설정을 하고 position absolute로 때린다. 그러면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위로 딱 뜨게끔 만드는 그런 개념이죠. 그 상태에서 left 영, top 영. 그러면 기본적으로 absolute는 전체 페이지 기준으로 left 영, top 영 고정값으로 들어간다. 부모인 프로필에게 position relative 준다. 그럼 상대적인 절대 위치로 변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런데 우리는 바닥면으로 맞추고 싶어서 top을 bottom으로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다. 이 상태에서 배경색을 한번 지워볼까요? 이런 식으로 되게 되죠. 사이즈를 조금 조절을 해 볼게요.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이 안에 들어있는 p 태그는 좀 나중에 하고 일단은 display none으로 숨겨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안에 있는 에이치 투가 사이즈가 너무 크네요. 그래서 컨텐츠 에이치 투 해가지고 폰트 사이즈를 이십 픽셀 이 정도로 축소를 하고 컨텐츠 에이치 투 안에 있는 span은요, display block 해서 밑으로 좀 줄바꿈 되게 하고 폰트 사이즈는 십이 픽셀로 굉장히 작게 이렇게 축소를 해보도록 할게요. 프로파일 컨텐츠 자체에 패딩도 좀 들어가면은 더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고, 이 색상이 참 중요하잖아요. 우선 색상을 흰색 계열로 이렇게 줬다. 그죠? 이렇게 하고 나중에 디테일을 조금 추가를 하면 되겠죠. 이 각각의 색깔에 맞게. 자, 다음에 이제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마우스 오버하면은 얘네들이 커져야지 된다. 그러면 그 부분은 팀 아이템이겠네요. 팀 아이템에 hover 됐을 때 가상 클래스죠. 콜론 hover. 그죠? 이렇게 띄면은 안 돼요. 붙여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flex basis를 조절해주면 된다. 백 픽셀로 했는데 음, 백오십으로 하겠다. 백사십으로 하겠다. 볼까요? 이렇게 커진다. 근데 그냥 커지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가야 멋지니까 transition all 점 사에스 이런 식으로 하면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. 조금 더 크게 키워볼까요? 근데 지금 뭔가 이렇게 울렁울렁 거리죠? 가운데 기준으로 하고 싶다. 그러면은 부모인 팀에게 align items center로 잡는다. 그러면 무조건 세로 기준점으로 배치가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진도 좀 더 벌려보도록 할까요? 마우스 오버 한 게 좀 더 왼쪽 오른쪽에 있는 애들을 밀어내게 어, 처리를 해주고 싶으면 hover 됐을 때 마진에 대해서 이십을 주는 거죠. 좌우 이십. 그러면 더 이렇게 밀리게 되겠죠. 근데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느낌이 있어요. 마우스 오버 됐을 때 좌우에 있는 애들이 사이즈가 축소되지 않고 그냥 바깥으로 나가게 하고 싶은 경우도 있죠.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조절되잖아요. 바깥에 있는 애들이. 지금 요 팀 아이템이 기본 사이즈가 백 픽셀이라고 되어 있는 것 뿐이죠. 얘네들 사이즈가 어, 축소되지 않게끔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. flex shrink라고 해가지고 영을 주는 거죠. 그럼 얘네들은 자동으로 사이즈가 축소되거나 하지는 않아요. 그죠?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맞죠? 음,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다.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라고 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전체가 밀린다. 자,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요 글씨 색깔들 이런 것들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. 오른쪽 눌러서 검사, 이렇게 좀 뜨게 되죠? 이 상태에서 현재는 아무런 색깔이 없는 상태다. ul, li, 이 프로필 요거장이 여기에다가 각각의 색깔을 지정을 해주면 될 텐데 실제 마크업에다가는 클래스를 추가를 해줘야지 되겠죠? 여기 프로필에다가 프로필이면서 음, red인 거, 프로필이면서 베이지색 정도로 할게요. 베이지인 거, 프로필이면서 green인 거, 프로필이면서 핑크, purple인 거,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. 다음에 실제 어떤 색으로 되면 될 건지 클래스로 프로필 red인 경우는 color red, 색깔을 잘 지정해 줘야 되겠죠? Dark red. 자, 그런데 색이 안 변한 이유는 우리가 일전에 이 프로필 컨텐츠에게 컬러를 줬잖아요. 상속을 안 받게끔 변한 거죠. 그래서 요건 지워주고, 그러면 요 색깔 dark red가 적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지금 가만 보니까 좀 더 밝은 색으로 빠져야 되겠네요. 그럼 여기에서 컨트롤 E, 맥은 command E죠. 조절을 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다. 뭐 이 정도 색이면은 잘 보이겠네요. 나머지도 같은 컨셉으로 해주도록 할게요. 베이지는 green이었죠? Green은 green인데 밝은 계열 green으로. 이것도 뭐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뭐 이렇게 고 핑크 오타가 있네요. Purple은 바이올렛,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우선 해보도록 하죠. 자, 근데 문제는 음, 요 글씨가 잘 안 보이고 나중에 요 p 태그 추가를 하면 아시겠지만 난리다. 우선 p 태그는 색깔이 흰색이고 폰트 사이즈 자체를 좀 작게 축소를 이렇게 하도록 하죠.
그다음 지금 보시면 mouse over 했을 때는 이 너비 자체가 커지니까 p 태그가 몇 줄 안 되는데 이 상태는 폭 자체가 좁으니까 텍스트가 굉장히 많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p 태그가 지금 width 자체가 없잖아요. 그래서 min width 자체를 주면 되겠다. 그래서 얘네들은 삼백, 이백, 백오십, 폰트 사이즈는 좀 더 뭐 키워줘도 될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 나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 조절을 해가면서 맞춰주면 되겠죠. 근데 이제 이게 넘쳐 흐르는 부분들이 생기잖아요. 그런 것들은 안 보이게 overflow hidden을 전체 요 프로필 여기다가 넣어줘서 살짝 안 보이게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런데 이런 텍스트들이 보면 흰색 글씨니까 어, 배경 요 이미지랑 좀 조합이 안 맞죠? 그래가지고 잘 안 보일 수가 있네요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밑에 약간의 그라데이션을 깔면은 어떨까? 그라데이션 어떻게 까냐면 여기 프로필 기준으로 before 하는 거죠. 그리고 content 내용물을 하나 추가를 한다. 여기 wow라고 좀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얘를 변화를 주는 거예요. Background color red, position absolute, left 영, right 영, 그 다음에 bottom 영. 아래쪽으로 이렇게 붙게 되죠? 이 상태에서 height를 이백 픽셀 정도 임의로 이렇게 주도록 하고요. 백 픽셀 이 정도만 줄까? 백사십 이 정도만 주고 여기에 있는 content wow를 지운다. 근데 이렇게 지우면은 안 되고요. 여기 안에 있는 텍스트만 한 칸 띄어쓰기로 이렇게 지우는 거죠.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는 없애고 그라데이션을 깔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진도 잘 보이고 이 텍스트도 잘 보일 수 있게. 그래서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저는 그라데이션을 쉽게 작성을 하거든요. 보면 이 preset에 여기 있네요. 어, 요거를 쓰면 될 것 같고, 여기 reverse 이렇게 방향 자체가 변하죠. 다음에 투명도 지금 육십오 퍼센트 되어 있는데 구십오, 좀 진하게 이렇게 가져갈게요. 그 다음에 요 코드, 만들어진 코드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다. 그럼 글자 색이 훨씬 더 잘 보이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근데 요 글자 색상이 더 좀 잘 보이게 하려면 height를 좀 더 많이 줘서 더 많은 영역이 덮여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이 p 태그 텍스트가 처음에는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좋느냐? max height를 영을 주는 거죠. 그러면은 텍스트가 안 보이겠죠? 이 상태에서 overflow hidden. 그럼 아예 안 보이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거죠.
그러면 마우스 오버 됐을 때도 안 보이죠? 이 상태에서 요 팀 아이템에 hover 됐을 당시에 profile contents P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max height를 충분히 많이 준다. 이백. 그죠? 그렇게 되면 이제 나타나게 되죠. 이걸 좀 더 스마트하게 주려면 line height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 되겠죠? P 태그의 line height가 일 점 이라면 한 줄의 높이가 일 점 이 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니까 여기에서 다섯 줄이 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뭐 육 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역시나 이것도 transition all 점 사 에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애니메이션 처리가 이렇게 됩니다. 음. 그래서 처음에는 투명도가 영이고 투명도가 일로 딱 되게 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겠죠. 음. Transition의 delay를 조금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점 사 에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마우스 오버하고 나중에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좀 더 자연스러워지죠. 그래서 이런 수치들을 조금 더 조절해 볼게요. 좀 감질맛 나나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P 태그에 margin top 영 점 이 엠 정도 줘가지고 음, 이 부분이랑 조금 띄우고 싶은 거죠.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심플한 그런 예제죠. 좀 너무 늦게 뜨는 것 같은데 이런 건 뭐 끊임없이 조절을 해 나가는 거죠. 영 점 사 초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요. 뿌듯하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